네, 회를 시켰습니다. 방어랑 후토마키. 방어에 간장이랑 와사비 올려서 한번 먹어볼게. 방어 먹는 게 제 겨울에 어떤 행복 중 하나인데 올해는 바빠서 갈 수가 없습니다. 춥기도 하고. 음, 리뷰 서비스로 들어있던 가리비입니다. 음, 잔머리가 내 식사를 방해할 순 없지. 또 안주가 좋기 때문에 아, 조금 맛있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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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후토마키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후토마키는 간장을 콕, 콕 골고루 찍는 게 중요하고요. <clears throat> 턱 운동을 좀 해준 다음에 음! 사실 싫어하는 게 잘 없는데 싫어하는 건 아니고 이 후토마키에 든 튀김을 별로 안 좋아합니다. 그래서 이걸 안 먹는 건 아니고
정말 하는 거를 좋아한다기보다는 여- 친구들한테 연애 얘기 듣는 걸 되게 좋아해요. 어, 미지의 세계니까. <laughs> 그래서.
음, 식사 끝.
초범이었고 피해 금액도 크지 않았습니다.
음.
뭐 가족이나 지인이
배부르다. 오늘의 디저트 오랜만에 옥동자입니다. 옥동자라는 거다, 배수지. 너보다 나이가 많지, 옥동자는. 응?
진짜 귀엽네요. 사무장님 말 들었으면 큰일 날 뻔했습니다.
음. 음? 부담스럽다고 아저씨. 못 먹습니다. 적당히 일 인분? 한 영 점 칠 인분 되겠네요.
그래서 이렇게 밤에 육수처럼 없어서 오늘 그냥 콘다시 넣고 끓여주겠습니다. 소금도 넣어줄게요. 마늘 재료가 별로 없어서 이렇게 대충. 엄청 쉽습니다. 올리브유 두르고 아 음, 약불에 엔초비 없기 때문에 여기 까마리 액젓 넣겠습니다. 이렇게 한 스푼 넣어서 버무려 줄게요. 그리고 어차피 볶을 거니까 페페론치노도 여기다가 그냥 넣어주겠습니다. 이거를 그냥 얘도 면에다 뿌려줘 버릴까 봐요. 어차피 볶을 대충 이런 상태인데 얘를 저 마늘에 어, 그 사이에 마늘이 염수 좀 넣고 어, 아까 면 섞었던 그릇이고요. 통후추 있으면 좋은데 다 떨어져서 치즈랑 그냥 일반 후추 올렸습니다. 한번 먹어볼게. 아니, 원래는 이 끈이 없는 건데 제가 이렇게 봤을 때 이게 이렇게 대롱대롱한 게 귀여워 보여서 그냥 달았습니다. 근데 사실 이거는 부담되면 이렇게 바싹 잡고 또 아깝긴 하지만 저는 따라라라 너무 이쁘다. 아깝다. 짱 먼저 열어보겠습니다. 바닐라 누룽지 약과? 커피 오렌지 약과? 처음 난생 처음 보는 조합들이 막 들어있습니다. 단호박 라즈베리 약과, 흑임자 약과. 전 약간 이렇게 완전 고소한 맛을 사실 좋아합니다. 이거 다 맛있을 것 같아요. 디저트랑 찰떡궁합은 뭐다? 뭐다? 바로 우유다! 흰 우유. 옥, 옥시 구인점. 맞나?
옥시 부인전 다들 보시나요? 진짜 재밌습니다. 꼭 보세요, 진짜. 엄청 재밌고 임재현님 진짜 짱 예쁩니다. 공주님 완전. 현미로 만든 소스일까요? 어? 냄새는 약과긴 약과인데 뭔가 보이시나요? 음. 모자가 귀엽지 않나요? 그리고 따뜻한 도독 스타일. 핫도그 사인회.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아, 김아무개요.
네, 항상 행복하세요. 김아무개.
뭐야, 난 또,
아, 남의 이름을 써준 게 아니잖아, 사인은.
아, 나는 그래서 내가 내 그런 거.
아, 네.
그래도 그 치즈핫도그가 난 제일 맛있어.
나도. 근데 촬영 준비 한창. 뮤즈. 아니 그 뮤. 포켓몬 뮤. 순이 움직이면 여기 고양이. 어, 귀여운 그림자의 여자. 그리고요. 이게 바로 제 최애의 사진입니다. 진짜 개이쁜 초미소녀와 딸기 파르페. 아우 추워. 배수지. 나의 직업은 햇빛 사냥꾼. 따뜻한 곳을 찾아다니지. 어예, 맞아 맞아. 어, 음, 멋진데. 음... 야, 뭐 먹냐? 안 된다. 오, 좋게. 오, 오. 뭐야? 찌그러져 있어. 뭐야? 수지야, 거기 왜 자꾸 들어가? 어? 편안해? 일로 와. 나와, 나와. 그거 좋아? 가방 좋아? 알겠어. 응, 추워 여기. 방에 가자. 응? 누나 들고 갈까? 줘봐. 가방끈 어딨어? 어딨어, 끈?
아, 방으로 가자. 어우 무거워. 어우 무거워. 어디로 가는 거야? 수지야, 이거 네가 이렇게 가방끈을 안에 직접 해. 아침 다이어트 하려고 계란 삶았는데 하나는 괴물화가 됐습니다. 어, 이거는 차울림의 굿즈. 너무 귀엽지 않나요? 좋아인 듯. 뜨거워! <laughs> 계란화가 됐습니다. 뜨거워. 오, 귀엽다. 어, 소희 귀엽다. 오, 너무 귀엽다.
Humpty Dumpty sat on a wall. Humpty Dumpty had a great fall. All the king's horses and all the